피디님은 이 사진만 봤을 때 고현정님의 나이가 어떻게 될 것처럼 보이세요?
삼십 대 후반에서 사십 대 한 초중반?
음, 어, 고현정님 올해 나이가 쉰네 살이에요.
저는 그 정도로 보이거든요.
<laughs> 믿겨지시나요?
피디님이랑 얼굴 액면가가 비슷해요.
<laughs> 지금 원장님 그렇게 크게 웃으신 거 처음 봤는데.
이렇게, 어.
네. 고현정님의 동안 포인트는 원장님이 보셨을 때 어떤 게 있었을까요?
나이가 들면 가장 먼저 변하는 건 그러니까 피부보다도 그 아래 구조예요. 그러니까 얼굴을 떠받치는 뼈, 근육, 근막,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게 탄탄하게 유지되어야 얼굴에 이게 틀이 흐트러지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제 고현정님 사진을 보면 그러니까 광대 밑이나 턱선, 그리고 특히 이게 팔자 옆에 해당하는 이 중안면부의 지지구조가 어, 아직 무너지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겉보다 속이 단단한 얼굴이라는 거예요.